고기가 엄청 연하다. 근데 소스가 양념치킨 느낌이 좀 많이 난다. <laughs>
자, 우선 첫 번째로 돼지 등갈비를 손질해 줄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근막이 있거든요. 이걸 제거 안 하고 쿠킹을 하게 될 경우 좀 질겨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를 때도 뼈 마디 나눠줄 때도 조금 힘들고요. 그래서 먼저 근막을 제거해 줄게요. 여기 보면 이 근막에 살짝 칼집을 내줘요. 칼집을 내준 다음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뜯으면 뜯어져요. 이렇게 뜯어주시면 됩니다. 질긴 거 보이죠? 뼈와 뼈 사이로 고기를 나눠줄게요. 칼집을 넣어주면 이렇게 등갈비 한 부분. 자, 이렇게 등갈비 손질이 끝났습니다. 등갈비 손질이 끝났으면 등갈비를 한번 삶아줄 거예요. 삶아주는 과정에서 등갈비의 잡내가 제거되는 거예요. 자, 삶아줄 때는 그냥 일반 물에 삶아주는 게 아니라 이 물에 월계수잎 넣어주고 그 다음에 통후추 대략 한 15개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월계수잎과 통후추가 없다면 생강을 잘라서 넣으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물이 끓어오르면 등갈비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물이 살짝 작았는데 완전히 잠길 정도의 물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대략 한 5분 정도 삶아줄게요. 자, 5분이 지났습니다. 안에 있는 등갈비들을 찬물에 옮겨서 한번 씻어줄 거예요. 이렇게 불순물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바로 하시는 것보다 한번 삶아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물에 한번 씻어주고 옆에 채반 위에 빼서 물기를 빼줄게요. 고기 물기를 빼는 동안 과일과 야채를 이용해서 그 즙을 내가지고 소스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양파의 단맛, 사과의 단맛, 그리고 배의 단맛과 배의 연육작용을 활용해서 좀 색다른 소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과일들을 갈아주기 위해서 대략적으로 잘라줄게요. 고기의 양에 비해서 야채가 좀 많다고 생각될 수 있는데 제가 사용할 거는 야채즙 그리고 과일즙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나오는 양이 작아요. 그래서 이 정도 사용해 주셔도 좋아요. 요 정도로 갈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야채하고 과일을 갈았던 것들을 여기 면보에 넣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면보를 꽉 짜주시면 돼요. 너무 꽉 짜면 안에 있던 내용물들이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소프트하게 짜주세요. 저울을 이용해서 이 야채물에 200g만 써줄 거예요. 7g 정도는 괜찮아요. 양념들을 섞어줄게요. 자, 우선 굴소스를 한 숟가락 넣어줄게요. 케찹 2큰술, 자, 그 다음 물엿 2큰술, 설탕 1큰술.
자, 미림, 맛술이에요. 맛술. 맛술이 없으면 소주로 대신하셔도 돼요. 간장 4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 다진 생강 4분의 1 큰술, 마지막으로 참기름 8분의 1 큰술. 두 개, 오, 지었어. 오늘 왜 이러지? 자, 이렇게 하면 소스가 완성입니다. 이제 돼지 등갈비를 조리해 줄게요. 아까 물기를 빼놨던 돼지 등갈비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소스 그대로 부어줄게요. 저희가 오늘 할 요리가 간장 베이스이기 때문에 페페론치노, 이탈리아산 고추거든요. 이걸 조금 넣어줄게요. 이게 없으신 분들은 집에 있는 건고추나 베트남 고추를 이용하셔도 충분히 매운맛을 낼 수 있어요. 자, 이거를 잘라서 넣어줄게요. 처음 5분 정도는 뚜껑을 덮고 삶아주다가 뚜껑을 빼줄게요. 왜냐면 등갈비가 충분히 익어야 되기 때문에 맨 처음에 뚜껑을 닫아주는 거예요. 자, 5분 정도 뚜껑을 덮어서 끓여준 다음에 뚜껑을 열어줬어요. 왜냐면 수분이 계속 안쪽에 있으면 수분이 못 빠져나가서 여기 물기가 자욱하게 안 줄어들어요. 그래서 뚜껑을 5분 정도 덮어둔 다음에 빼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등갈비찜이 완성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천천히 졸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애들이 엄청 많이 뽀글뽀글거린다는 의미는 물기가 많이 없어서 농도가 많이 잡히고 있다는 의미랑 똑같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엄청 다네. 고기가 엄청 연하다.
그 자네가
진짜 잡내 하나도 안 나네. 이때까지랑 다르게 손으로 찝어 먹으니까 또 그 새로운 또 맛이 있네. 재미라 해야 되나?
매콤함 느껴지나? 페페론치노의 매콤함도 느껴지네.
와, 솔직히 매콤함은 딱 적당하다.
응, 그러니까. <laughs>
발굴했노. 근데 소스가 좀 그 느낌 난다. 양념치킨 느낌이 확실히 좀 많이 난다.
진짜 존나 열심히 쳤다. <laughs>
아, 진짜 맛있다.
더럽다. 아.
진짜 맛있다.